제가 인바디를 했는데 한 달이 지났거든요. 와, 충격. 살이 안 빠져. 살이 안 빠지고 오히려 체지방량이 늘고 근육량이 빠졌어. 대박 사건. Unbelievable. 바로 오늘 크로스핏을 알아봤는데 웬걸 낮에는 운동을 안 하네. 다 직장인들 위주로, 성인들 위주로 하다 보니까 6시부터 11시? 저는 집에 가서, 저는 전업주부잖아요. 집에 가서 밥하고 빨래하고 청소하고 바깥 어르신 올 때 또 대비해서 이것저것 집도 치우고 해놔야 되는데 운동을 못하지. 헬스장 가기도 힘든데. 그래서 마라톤 아시죠? 다 이게 이거 하려고 사놓은 건데 썼으면 안 되지. <clears throat> 16,000원 엄청 엄청 고가인 마라톤 하잖아요. 마라톤화 16,000원 주고. <clears throat> 집까지 뛰어가자. 출퇴근을 러닝으로. 길 가다가 혹시 제가 평상복이 아닌 트레이닝복이나 이런 러너의 모습으로 마주치게 되면 아는 체 하지 마세요. 부끄러움은 뭐다? 다 어머니들, 할머니들의 몫이다. 그리고 아이들의 몫이다. 부끄러움은 나의 몫이 아니다. 다 고스란히 여러분들의 몫이기 때문에 아는 체 하지 마세요. 이게 평균 수명이 단축될 수도 있어요. 후! 이 삼복더위에 죽어보자. 집까지 한 5km 정도 돼요. 마라톤에서 5km는 거의 100m 달리기 정도의 짧은 거리잖아요. 여기서 과연 얼마나 걸릴지. 여기 가양초등학교까지는 좀 빠른 걸음으로 스트레칭 겸 워밍업으로 간단하게 조져주고, 저 한강까지는 6단지 지윤의 집부터 저기 한강까지는 살살 뛰어주고, 그 다음부터는 이제 집까지는 그냥 쏘는 거지 뭐. 우, 죽겠다. 오늘 첫날인데 아마 단내가 날 거예요. 이게 오랜만에 달리기 때문에 호흡도 미친 듯이 올라올 거고, 심박도 그냥 두들겨 팰 거고, 거의 뭐 다리는 뭉쳐가지고 발도 안 떨어질 거고, 첫날 그냥 죽을 각오하고 뛰는 거야. 우! 어떡하지? 벌써부터 죽을 것 같아. 이게 시작도 안 했는데. 어떡하지? 아, 벌써부터. 아, 숨이 여기까지 올라오네. 아, 씨. 적당히 먹을걸. 군것질 좀 그만할걸. 말을 못하겠어. 힘들어서. 이게 갱년기 증상이랑 똑같아요. 너무 힘든데 말도 잘 안 나오고 스트레스 받고 이럴 때 호흡법. 아, 벌써부터 무릎이 무겁네요. 오른쪽 무릎이 벌써 고장났어. 원래 남자들은 하면은 처음에 막 격동돼서 완전히 불타오르잖아요. 냄비처럼. 너 없으면 못 산다. 내 여기에 뼈를 묻는다. 가늘고 길게 가자. 온갖 합리화를 막 시켜요.
비켜주세요.
작심삼일 또 약속도 못 지키고 금방 또 딴 데 보고.
금방 또 시들어져서 목적을 잃고 방황하고. 마라톤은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운동을 다시 시작해야 돼. 운동을 계속 시작해야 돼. 스마트폰 메타버스 속에 숨겨둔 여사친이 있어요. 이렇게 자꾸 제가 달리다가 멈추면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나이키예요, 나이키. 내 여자친구가 전생에 니케, 승리의 여신 이제 니케가 다시 매트릭스 들어와서 좀 쉬지를 못하게 자꾸 쉬라. 그래도 남자는 좀 남자답게 남성성을 좀 길러야지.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지금 뛰었다. 지금 뛰고 군가 부르고 여기 또 선을 넘어서 들어가야 돼. 좀 첫날이니까 좀 살살 하자. 내 인연아. 내 인연. 내 인연이 아니고 니케. 승리의 여신이라는 노래를 자꾸 불러달라는 게 간접적인 앙탈이에요.
운동을 다시 시작합니다.
알았어. 승리의 노래. 어서 이 높여 외쳐라. 하늘이 떠나가겠소. 내 손을 맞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 차차 내가 채워서 축배를 높이 드세. 여기 다시 모인 친구, 정다운 나의 친구여. 우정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 사랑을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 미래를 위하여 우리 다 함께 이 잔을 드세나. 운명의 여신은 우리를 웃으며 반기리라. 됐냐? 그래서 소리 높여 외쳐라. 하늘이 떠나가겠소. 내 손을 잡고서 다 함께 노래 부르세. 저 양을 서서 촛불 비드세. 다시 모인 친구, 나온 나의 친구여. 셀프 인공호흡 기도 열고 심장 압박. 하나, 둘, 셋. 하나, 둘, 셋. 이게 어디야?